안녕하세요, 여러분.
야, 여기는 어? 괜찮으세요? 어, 고맙습니다. 네. 괜찮으세요? 아, 젝키 이십이 주년 축하해주신.
네, 인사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젝키입니다.
아, 이제 이 영화관에서는 마지막 무대 인사가 되는데 계속 보신 분들은 계시죠? 네, 근데 이 영화관은 진짜 되게 와, 엄청 크네요.
그 저도 이 나이 먹도록 이렇게 좋은 영화관은 처음입니다. 아니, 스크린이 여기 끝까지 다 나오는 거예요.
와, 와,
와.
야, 여기서 상영할 영상이 아닌데.
아,
이렇게 큰 스크린, 그냥 핸드폰으로 보셔도 되는 거를, 야, 너무 이렇게 저희 큰 영광을 주신 것 같은데, 아, 극장 관계자분들 감사합니다.
오. 네. 또 여기 일 층뿐만 아니라 이 층에서도 또 이렇게 볼 수 있도록 준비되어 있고요.
네.
수원이 아버지하고 어머니 와 계시네요.
안녕하세요.
가운데 여기서 재밌게 보고 가세요.
오.
교수님.
아, 네, 안녕하세요.
아니, 요새 하시는 일이 없어서 심심하시다고요.
어머니, 어머니, 저희 인사 끝나고 건대로 가니까요. 그때도 거리로 좀. 죄송합니다. 무리한 농담이었습니다.
어쨌든 이 수원이가 어, 그 저희 젝키 활동할 때 숙소 생활을 못 해봤다고 해가지고 어, 생각해낸 아이디어 중에 하나를 이렇게 영상으로 담아봤습니다.
그러니까요. 원래 숙소 생활 하려고 했는데 수원이가 반대해서 못했잖아요.
네?
원래 숙소 생활 하려고 했는데 수원이의 반대로 못했었는데.
아니죠.
어? 수원이 편 들어주는 거예요?
부모님 오셨잖아요. 아. 건대에서는 또 어떻게 또 바뀔지 모르니까 여기서 영상 재밌게 보시다 가시길 꼭 기원합니다. 자, 그리고 어쨌든 저희가 좀 숙소 생활을 못 해봐가지고 과연 우리가 이렇게 한 집이라고 생각하고 어, 집에서 만약에 같이 지내면 하루 일과가 어떨까, 이 계속 돌아서 들어오는 소리가. 그래가지고 말하면서 계속 버퍼링 생기는 것 같아요.
Delay, delay, delay.
네.
이어 모니터 드릴까요?
네. 인이어 있어야 될 것 같아요. 네, 어쨌든 그러한 자, 최대한 자연스러운 우리 멤버 넷이서 과연 어떠하게 하루를 보낼까라는 일과를 좀 담아봤으니까요. 정말 뭐 기존에 있는 방송 이런 장치 다 빼고 어, 저희가 촬영을 했기 때문에 가장 어, 멤버들 간의 젝키스러운 모습을 자연스럽게 프로가 아니고요. 네, 자연스럽게 좀 어, 자연스럽게 어, 어, 뭐야 뭘요?
자연스럽게 홍보하신 것 같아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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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절대 홍보하는 거 아니고
그 영화도 보시고 자연스럽게 덕브이로그도 보시면
그렇죠. 덕브이로그 영화를 봐야지 덕브이로그를 보라고요?
네? 덕, 연예인 맛도 홍보해달라고 수원이가
네, 어쨌든 최대한 저희 젝키의 자연스럽게 어, 일상을 담아봤습니다.
그 일상이 브이로그잖아요.
아니죠. 브이로그 개념보다는 좀 영화관에서 좀 우리 많은 팬들과 같이 궁금해하는 모습들을 자연스럽게 담아봤어요.
사실 저는 어, 이 스크린을 보면서 지존 게임을 여기서 이렇게 하면 참 좋겠다 이런 생각이 들었네요.
아유,
지원 씨 괜찮겠죠?
네, 네, 사랑해요.
네, 지존 네, 감사합니다.
네, 어쨌든 정말 재미있게 봐주셨으면 좋겠어요. 뭐 이렇게 정말 편안하게 어, 부담 없이 어, 저희가 스포를 하나 해드리면 뭔가 그 전통 한국 전통 게임이죠. 화투. 화투를 이 나이 이때 처음 아는 사람이 있더라고요. 저희 멤버 중에 화투를 잘 모르더라고요. 그래서 네.
예.
뭐 어쨌든 그러면서 네.
아, 자기는 잘 안다고.
뭐라고요?
아, 재진이가 직접 얘기하겠습니다.
저는 점수도 잘 낼 줄 알아요. 맞고도 할 줄 알고 고수도 할 줄 아는데 그날 뭔가 이제 그 쌍피나 똥쌍피가 잘 붙어가지고 네, 여기까지.
음.
뒤끝이 좋았습니다.
어쨌든 그 화투라는 거를 저희만의 새로운 룰을 어, 만들어서 한번 해봤어요. 이걸 보시고 어, 보신 분들도 어, 집에 가셔서 가족끼리 한번 해보세요. 정말 사이가 좋아질 거예요. 예를 들어 쪽이 나오면 쪽 하시면 됩니다. 서로. 예. 어쨌든 뭐 재밌게 찍어봤으니까 어, 재밌게들 봐주시고 저희가 준비한 어, 어, 소소하지만 어, 지금 사인 부채를 좀 나눠드리려고 네 분을 뽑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저부터 어, 야, 이거 보기가 힘든데. 노안이 왔나? 자, 그러면 C, C열에 삼십 번부터 시작인 건가? C 팔이요? 오케이, 씨 팔 번. 씨 팔 번이 없어요. C 있어요? 아니, 팔. 네. 아, 팔 번이 있어요, 진짜로? 오세요. 네. 어, 오셨네. 네. 그리고
어... <laughs> L열에 이십이 번 있나요? 계시나요? 안 계세요? 그럼 K로 갈게요. K에 에? 아, A가 있다고? 아, A 있는 건 알죠? 네. 제가 K에 십오 번 나와주세요. 네. 또 골라요. 아, 이, 이 층은 여기 안 나와 있는데? 안 골랐어요?
와, 아니 너무 안 보이는데. 네, 어, 한 명 뽑기가 쉽지 않네. 제이의 J가 어느 열인가? 그 열이에요? 어, 이거 알 수가 없으니까 제이의 뭐야, 십사 번.
그 여기 오신 수원이 아버님이랑 어머님도 제가 이렇게 만약에 그 위치를 맞추면 나오시는 거죠? 가만 보자. 저희가 J나 K, 아, 자, O, M, M, 이십사. 아버님 축하드립니다. 아닌가요?
네, 성함. 사인하는 동안 부모님도 오셨는데 부모님께 한마디 하세요.
아니요, 사실 뭐, 네, 들어가세요. 네. 저희 부모님이 집에 에어컨이 있는데 요새 계속 코엑스에서 폭염이 온다고 코엑스에서 에어컨 바람을 쐬시길래 오늘 그냥 여기서 쐬시라고 오시라고 한 거예요. 딱히 뭐 의도는 없습니다. 네. 시원하게 있다 가세요. 네.
어머니 아버지 만족하시죠?
자, 이제 저희는 이제 잠깐 인사드리고 또 다음 극장으로 가야 됩니다. 어, 지금 다들 핸드폰으로 콜택시 부르시네요. 네. 어쨌든 건, 저희는 건대? 건대 또 이제 무대 인사를 해야 되기 때문에 여기서 인사를 드리고 어, 남아 계시는 분들은 재밌게 잘 시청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